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제가 또 오늘 이렇게 부산에 왔어요. 오늘은요, 부산의 근현대 문화재 중에서 일본식 가옥으로 아주 유명한 이 부산 동구의 문화공감수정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에 왜 평소에 오고 싶었냐면 아이유 뮤비가 여기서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고즈넉하면서 좀 그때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옛날 가옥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부산 수정동 일본식 가옥 이렇게 써 있고요. 등록문화재 제335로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옥의 구조나 이 가옥의 형태나 실제 이 가옥을 운영했던 이 모든 것이 다 모두 문화재적인 그런 가치가 있기 때문에 등록문화재로 지정이 된 것이죠. 여기 보면은요, 문화공감수정 문화유산 국민신탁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즉 이 문화공감수정을 문화유산 국민신탁에서 관리한다라는 거죠. 자, 여기가 평소에는 여기서 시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키오스크가 이렇게 있고 음료가 있어요. 매화꽃차, 목련꽃차. 사실 저는 대추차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만약에 마신다면 뭐 마시고 싶어요?
어, 저는 장미꽃차 먹어보고 싶어요.
아, 그쵸. 장미꽃차 되게 예쁘던데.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예쁜 꽃차를 시켜가지고 딱 인스타 갬성샷 찍는 딱 그 장소가 있어요. 여기가 아주 핫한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실제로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 오, 장미꽃차 진짜 예쁘다. 색깔이 맨드라미 차도 있어요. 우리 본격적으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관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미인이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관장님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아, 저는 문화공감 수정관장으로 있고요. 문화유산 국민신탁 직원입니다. <laughs>
문화유산 국민신탁 직원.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이따가 관장님이랑 이제 앉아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 게 문화유산 국민신탁이라는 용어가 조금 낯설어요.
네네. 그렇죠. 말이 좀 어렵죠. 그죠?
많은 분들이 몰라요.
네네.
저는 신탁이라고 해서 저기 그런 신탁 그런 청약 <laughs> 청약.
<laughs> 네. 비슷합니다. 사실은 뭔가 믿고 맡긴다는 그런 뜻이니까요.
예, 우리가 보통 신탁은 은행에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아, 뭐지?
네.
나보고 문화유산 신탁을 하라는 건가?
아, 네네.
그렇게 저는 알아들었었는데 이따가 참교육 한번 받도록 할게요.
아, 제가 이따 자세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문화유산 헌장이 있네요.
네.
이것도 신탁에 약간 그런 정신이 들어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문화유산 보존하고 또 문화유산의 가치나 이런 것들을 내용 안에 다 담아놓은 건데요.
네.
저희 문화유산 국민신탁에서 가장 중요한 이념들입니다, 이게.
아, 그렇구나.
네네.
그래서 이런 식의 이념, 그러니까 결국 문화유산은 우리가 같이 보존하고 모두가 도와서, 그러니까 국민 모두가 힘을 합쳐서 문화유산을 지키자는 뭐 그런 취지겠죠?
네, 맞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아이유 뮤직비디오 나왔던, 그쵸?
네네. 이 뮤직비디오 나와서 관람객들이 가장 많이 사진 찍으시는 아주 핫한 포토존.
여기 걸터 앉아서. 네네, 맞아요. <laughs> 아, 여기가 딱 아이유 뮤비 찍었던 그 딱 장소예요. 그래서 여기에 앉아서 뭐 차를 마시거나 이렇게 밖에 있는 정원을 바라보면서 좀 생각도 할 수 있고 좀 힐링하는 장소인 것 같아요. 그쵸? 어때요, 느낌이?
맞아요. 일단은 정원이 너무 예쁘고 앞에 이렇게 나무들도 막 있는데 정말 밤하늘 보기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네. 아, 밤하늘 보기. 이렇게 요 마룻바닥이 또 되게 많이 나왔던 문화공감수정의 대표적인 장소인 것 같습니다. 짜잔. 아, 관장님, 그럼 여기가 이렇게 약간 일본식의 복도인 건가요?
네, 설명을 좀 드릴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일본 주택들이 이제 장마루, 이렇게 좁고 복도 형태잖아요.
네. 장마루. 아, 진짜 마루가 기네요.
네. 근데 우리는 툇마루가 이렇게 야외로 나와서 창을 달지 않잖아요.
네.
여긴 지금 다 창이 달려 있고 바닥 보시면 약간 헤링본 모양 요즘 유행하는, 그쵸?
헤링본이다. 요즘 유행하는 헤링본.
네, 이런 식으로 짜거든요.
헤링본. 네.
우리나라 툇마루는 일자로 붙이죠, 보통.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마루를 만드는 방식이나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일본식 주택들은 안에 실내 공간과 실외 공간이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할까요?
네.
다 연결하고 열 수 있는, 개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게 특징입니다.
아. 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안으로 창을 여시면 안쪽 공간을 보실 수 있죠.
아, 안에는 방이지만 이렇게 창문처럼 되어 있네요.
네. 그렇죠. 여기도 지금 환기창을 놓은 거잖아요.
아, 환기창.
안에 있는 실내 공간과 실외 공간이 연결될 수 있고 공기도 순환될 수 있도록 해놓은 거죠.
이 환기창도 이렇게 또 모양을 내가지고 약간 나름의 그때 당시의 인테리어 느낌이네요.
네, 문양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관장님 여기 보면은 문이 또 있어요.
네.
나가는 문인가요, 여기가?
여기 문이 아니고 붙박이장이에요.
아, 여기요?
아주 큰 장인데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아주 큰 장롱 사이즈죠.
아, 붙박이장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저희가 지금 안에 짐이 좀 있습니다만 살짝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아, 네네. <laughs> 비밀의 공간을 특별히 열어주시는데요, 지금?
저희가 지금 짐을 좀 넣어놔서 그런데, 네, 안에 이제 다 열어 보여드리기가 좀 민망하네요.
아, 실제로 실용적으로 짐을 넣고 계세요. 네. 예, 그쵸.
근데 여기 지금 이제 아주 큰 장이어서 일본 집들은 이렇게 안에 가구가 붙박이로 들어가 있는 형태로 집을 많이 짓습니다.
예, 여기 짐을 넣을 수 있다라는 거. 아. 여기에 큰 이불이라든지 막 이것저것 다 들어넣을 수 있겠어요.
네, 그렇죠. 사람이 들어가서 잘 수도 있을 정도의 공간.
아.
네. 이렇게 안에 지금 저희가 짐이 들어가 있는데요.
우와. 진짜 들어가 잘 수 있겠는데?
그렇죠. 2층 지금 계단 밑 공간, 벽과 벽 사이.
계단 밑공간을 다 창고로 사용했어요. 왠지 내가 어렸을 때 여기 산다면 여기 숨을 것 같아. 그쵸? 술래잡기.
아이들한테 아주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맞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지금 보이시는 저쪽도 다 수납장이고요.
아이들이 딱 숨어있는. 네. 이 위에까지 다 수납장입니다.
네, 저기 지금 계단 밑에 조그만 문 보이시나요? 저 문도 계단 위쪽에 이 세모 공간이겠죠.
계단 쪽? 네.
거기도 다 붙박이, 문은 작지만 열어보셔도 됩니다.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열어보셔도 돼요. 두들겼어. <laughs> 똑똑똑.
안쪽까지 다 공간이, 빈 공간이 있죠.
와, 술래잡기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다.
네. 네, 수납이 아주 많이 되죠.
그쵸? 수납이 많다. 네.
여기는 처음부터 이제 건축할 때부터
우와. 내부가, 네.
기모노장으로 넓게 서랍장을 짜가지고 넣은 거고요.
이거 영화에서 김민희 씨가 기모노장 이런 장이 있었어요.
네네네.
와, 딱 그 느낌이다.
그리고 여기 아주 긴 큰 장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 옷걸이 역할인 거네요.
그리고 그렇죠. 원래 큰 그릇장이었어요. 복도에 있는 그릇장의 벽을 같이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옷장 벽하고 아주 고급 주택입니다.
되게 공간 활용도가 높네요.
그렇죠.
숨겨진 공간이 있는 게 신기해요. 사실 저희는 관장님이 안 알려주셨으면 몰랐을 거예요.
네. 네.
그냥 아, 여기 문인가 보다.
더 재미있는 거 하나 더 보여드려볼까요?
네. 네.
여기 이제 이렇게 열어서 붙박이가 있는데 아까 저쪽에 조그만 방 하나 더 있었잖아요.
어? 네. 아, 연결되네요?
저쪽에서도 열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애기가 넘어올 수도 있겠다.
그러면 그렇죠.
장난치면서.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저쪽 방에서 되게 이야기하고 이러면 엿들을 수도 있고 그런 공간이죠.
그러네.
그러니까 집 안의 공간이 어떻게 보면 약간 은밀하고 좀 이제 정서가 다른 것 같아요.
신기하다.
일본 사람들이 왜 이렇게 걸을 때도 타각타각 좁게 걷고 목조 복도가 많다 보니까 좁게 걷고 또 말도 소곤소곤 하잖아요.
아, 네.
이런 주택 형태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아,
뭔가 일본 정서도 이해할 수 있게 되네요. 이런 식의 주택이 또 이해가 되니까 삶이 이렇구나 이런 게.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2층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단 자체가 둘이서 가기에는 좀 좁은, 혼자서 갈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 폭의 좁은 계단이에요. 2층 가니까 더 나무 냄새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실내에 있는 이런 난간이라든지 밖으로 이제 나가셔서 저 창밖으로 보이시는 목조 난간이 또 있어요.
네. 살려고 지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그쵸?
그러니까 규모 자체도 아주 크고 아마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하려고 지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 집인데요.
규모가. 그러니까 옛날로 쳐도 진짜 이런 요리집이라든지 흔히 이제 요런데 여기 원래 정란각이었잖아요.
네네. 네네네.
문화공감수정이 정란각, 그러니까 옛날 요정이죠.
네. 층고도 아주 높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냥 정말 그냥 개인의 주거 공간으로 짓는다면 이렇게까지 웅장하고 규모를 크게 지을 이유가 없었겠죠.
네. 네.
약간
사과인가? 아니, 뭘까 이게?
형상화되어 있는, 자연을 형상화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명확치 않지만 네, 잘 보시면 동물 문양도 있고요.
약간 도깨비 같기도 하다, 살짝.
그렇죠?
그렇다. 고래.
꽃잎 모양도 있고 구름 모양도 있어요.
고래도 있고 꽃잎도 있고. 아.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다 똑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수공으로 다 깎았죠.
우와. 저 여기 보면은 밑에 꼭 침대같이 보이기도 하고 약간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일본에서 이걸 보고 1인용 침대인가라고 생각했는데 아주 중요한 일본식 가옥의 대표적인 공간이라고 하는 도코노마라고 하는데요.
네.
이 도코노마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일본 분들이 자기 집에 제일 중요한 공간으로 어떻게 보면 약간 신성시되는 공간이라고도 보실 수 있어요.
네. 가장 중요한. 아, 그럼 거의 우리나라의 이제 집안에 있는 사당 같은 그런 건가요?
네, 위패 같은 거 모셔놓는 역할을 했던 공간으로도 씁니다.
위패. 아, 네네.
근데 이제 뭐 집안에 이제 물건이 과시할 수 있는 아주 귀한 물건이 있다.
음,
도자기든 뭐든 인형이든.
아.
그다음에 떨어진 사람들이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약간 위계로 이렇게 또 나눠놨어요, 다다미 방을.
네, 공간을 그렇게 씁니다.
그래서 예전에 에도막부 시기에는 이 도코노마를 이제 평민들은 아예 못 만들게도 했었대요.
네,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다 만들게 했다라는 그 정도로 좀 일본한테는 신성시한 공간이고 가장 이제 높은 뭐 자기네 집안의 높은 사람, 주군 이런 사람들이 앉는 곳이고, 그래서 예전에 좀 재밌는 일화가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뭐 구찌 관련된 <laughs> 인스타.
아, 그 모델분이 이렇게 구두만 신,
그죠? 걸터 앉았다고. 그러니까 구찌 모델이 도코노마에 이제 구두를 신고 걸터 앉은 그거를 이제 화보로 올렸는데 일본 사람들이 막 우리 문화를 무시했다 막 이러면서 막 되게 엄청 난리 났던 화제 사건이 있었는데, 사실 우리가 이걸 듣기 전에는 쟤네 뭐 평상 같은데 왜 앉은다고 왜 뭐라 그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도코노마가 무슨 의미인지 알았더니 이제 아, 그럴 수 있겠다 이거 이해가 되네요.
아, 큰일 나죠. 네, 큰일 나죠. 음. 아. 네네네. 네. 음. 아, 네네. 그렇죠. 음. 이거는 지금 소유는 국가예요.
네.
이건 등록문화재니까요.
네. 네, 네.
문화재청이 가지고 있는 국유문화재인데 이거를 이제 다 국가가 다 관리하거나 활용할 수 없으니까 저희가 위탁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또 이제 문화유산 국민신탁, 그 신탁이라는 말이 용어가 어렵다고 아까 하셨는데, 네, 맞아요.
네. 아. 아. 그쵸. 내셔널 트러스트. 그쵸. 국민신탁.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믿고 맡긴다 이런 의미잖아요.
음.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이 국가 문화재이고 중요한 이제 문화자산이 있을 때 이걸 개인 소유라면 개인이 개인적 사정으로 매입할 수도 있고
아. 네. 음.
아,
손상시킬 수 있죠. 근데 소유가 우리 국민 15,000명이야.
맞아요.
우리는 지금 문화유산 국민신탁 회원이 15,000명이거든요.
아. 아.
15,000명이 정말 1,000원, 5,000원, 10,000원 돈을 내서
아.
아,
그 문화유산 국민신탁을 형성하고 있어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주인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
아.
그러면은 함부로 팔 수도 없고
음.
손상시킬 수 없겠죠.
미지의 공간이 너무 많았다라는 거. 아, 우리 친구는 어떠셨어요?
저는 생각보다 이렇게 일본식 가옥에서 여러 숨은 공간이 많았다는 게 되게 놀랍고, 그리고 그냥 이제 되게 심플한 줄만 알았는데 굉장히 문양도 많이 들어가 있고 디테일한 부분도 있고,
네. 음.
네.
그래서 그거에 되게 놀랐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사실 관장님한테 꼭 물어보고 싶었던 게, 이제 사실 요런 일본식 가옥을 우리가 흔히 적산가옥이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사실 적산가옥이라는 명칭 자체가 적의 재산, 약간 그런
어,
네네네.
다소 불편한 그런, 마치 왜 적산가옥을 왜 이렇게 보존을 해?
맞아요. 예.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제일 제가 여기 근무하면서 많이 듣는 질문이기도 한데요.
그쵸, 맞아요. 네.
사실 얼마 전에도 이제 뭐 국정감사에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본 사람이 만든 집이야, 일본 건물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이 집에 사용하고 살았던 사람들은 이미 한국 사람들이 계속 활용했던 공간이잖아요. 되게 중요한 역사를 우리가 이제 지키고 후세대에게 전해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증거물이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 뒤로 이제 1943년에 지어졌지만 그 뒤로 수많은 거의 50년 넘는 공간은 우리와 함께했던 말 그대로 근현대 문화재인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일본 사람이 지었으니까 다 없애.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1차원적인 접근인 거고, 이거는 사실 우리가 뭐 일본에 대한 미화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일본 건축에 대한 그런 문화사적인 부분을 배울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럼 이 문화공감수정에서 여러분들이 차를 드시고 즐기는 그 비용은 다 결국 여러분들도 간접적으로 문화유산 신탁에 이렇게 도움이 되는 거고, 나는 좀 적극적으로 돕고 싶다 그러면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네. 네네. 네.
이 밑에 더보기에 제가 넣어놓을 거거든요.
네.
문화유산 신탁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문화유산 신탁의 이런 취지라던가 그런 거 쭉 읽어보실 수 있고요. 이제 뭐 국제적으로 아까도 말했지만 내셔널 트러스트, 국민 신탁.
네네. 신탁운동.
그러니까 이 문화유산은 문화재청이나 나라에서만 관리할 것이 아니라 국민들 모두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인식을 좀 바꾸고 접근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관련된 뭐 교육 홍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문화재 활동했을 때 저도 좀 도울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너무 설명 감사합니다.
네네.
저 나중에 꼭 한번 보수 끝나면 또 와보고 싶어졌어요.
네. 네, 같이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차도 더 드시고 이야기도 좀 나누고 그러면 좋겠네요.
네. 네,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보수 끝나고 멋있게 딱 정돈되면 여러분들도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여러분 문화유산 신탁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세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